예, 이 바닥에서 한기가 올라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닥에 종이 박스를 잘라서 설치를 했습니다. 예, 부화가 실패한 달걀입니다. 이게 몇 개나 되나? 자, 오늘은 다시 병아리 자연 부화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예, 현재 여기 작은 닭장, 중병아리용 닭장에다가 사료와 물을 넣고, 그리고 저기 안에 있는 알들은 마트에서 파는 유정란 10개랑, 그리고 여기 닭들이 낳은 알 9개 해서 총 19개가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쪽에 있는 그 뚱순이 주니어를 데리고 와서 알을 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에 집어넣었습니다. 아따. 자, 주니어, 뚱순이 주니어, 너 이번에는 나 저 알을 잘 품어. 알았지? 아, 이거 참 엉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새로운 환경이다 보니까 얘들이 내가 또 그걸 못하네요. 예, 이 작은 닭장으로 옮겨서 이 산란을 시키는 거, 산란이라 그럽니까? 병아리 부화시키는 거, 일단 또 실패를 했습니다. 다시 옮겨야 되겠습니다. 예, 다시 닭장에 있는 산란실에 계란을 모았습니다. 마트 계란 4개랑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1개. 얘들이 낳은 계란 1개 해서 총 15개를 다시 또 놨습니다. 또 지켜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은 4월 4일 청명입니다. 이 산란장에 첫 번째 부화를 실패를 하고 알을 14개를 다시 넣어놨는데 일주일 가까이 이놈들이 알을 품지를 않다가 오늘 아침에 열어보니까 까맹이가 또 알을 품기 시작했어요. 지금 보면은 예, 이놈이 이제 몸을 돌려가면서 제대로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그러면은 한 달이 지나면은, 한 달이 아니죠. 21일이 지나면은 병아리가 부화되어야 할 건데요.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? 비켜 임마. 병아리 자연부화 D-4일입니다. 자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병아리 자연부화 D-4일째입니다. 앞으로 4일 정도, 5일 정도 지나면은 병아리가 부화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우리 요 까망이가 계속 이 둥지를 품고 있어서 저기 오른쪽에 모이하고 물을 갖다 줬습니다. 그저께부터 줬는데 그 모이를 많이 먹었네요. 자, 한번 기대가 됩니다. 예, 아침부터 종일 비가 옵니다. 오늘은 4월 29일. 예, 이 병아리를 품은 지 24일에 품었으니까 25일 차인데 궁금합니다. 병아리가 부화되었는지. 오, 오, 병아리가 나왔는가요? 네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이거 이상합니다. 예, 병아리가 부화되었습니다. 오, 예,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, 이쪽에 이 알을 보고는 부화가 안 된 줄 알았는데, 예, 부화가 되었네요. 잠깐만요. 저놈이 못 들어오게 뭘 막아야 되겠습니다. 아니면 같이 키우도록 할까? 예, 저놈이 그걸로 생각하고 일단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예, 이런 경우가 있는가요? 오, 뭐 도미가 나타났네요. 예, 일단은 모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이거 이러다가 나중에 이 자녀 쟁탈전 벌어지는 거 아닌가요? 이거?
지금 꼬맹이 까맹이는 지금 병아리를 전체를 꽉 품고 있고, 이놈 이 뚱순이 주니어 얘는 그 위에 툭 올라타고 있는데, 야, 너 나와봐. 주니어 밑에 병아리들이 몇 마리가 있네요. 예, 그러면은 이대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얘들 한번 봅시다. 예, 여기가 아무래도 너무 좁아요. 예, 이놈들 어디 갔어? 다 숨었네. 얘들을 저기 넓은 곳으로 이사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사를 시켰습니다. 예, 그 친엄마, 그 다음에 도우미 엄마 두 마리. 자, 그런데 예, 병아리가 7마리 정도 부화된 줄 알았는데, 어휴, 여보세요. 삐약삐약삐약. 총 11마리가 부화가 됐어요. 하하하하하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어제도 또 지금 어미 품속으로 들어가 있고 해서 총 11마리가 부화가 됐어요. 자, 저 친엄마와 도우미 엄마 두 마리가 사이좋게 앉아 있습니다. 예, 예상 밖으로 병아리 자연부화 총 11마리가 태어났습니다. 조용히 해. 자, 이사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. 병아리들이 여기 요 철망 구멍 사이로 빠져나와서 이렇게 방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병아리들이 먹을 모이들, 작은 통조림통, 그 다음에 친엄마, 도우미 엄마 둘이 저렇게 놨습니다. 잘 품고 있습니다. 자, 병아리 자연부화 프로젝트 마지막 날입니다. 끝내 약 한 100일에 걸쳐서 병아리 자연부화를 시켜봤는데, 지금 현재 최종적으로 병아리가 11마리가 태어났습니다.
예, 방금 보다시피 저기 이 뚱순이 주니어 저 양엄마가 완전히 쟤를 우리 까맹이 원래 엄마 친엄마를 아주 쪼아대면서 못살게 굴고 있어요. 이놈 쫓아내야 되겠습니다. 쟤 봐요, 얼마나 불쌍해. 얼마나 고생했는데 우리 까맹이가 얘들을 11마리나 부화를 시켰는데 저 뚱순이 주니어 저놈이 완전히 지금 저 엄마 행세를 하고 있으면서 우리 까맹이 엄마, 진짜 친엄마를 아주 못살게 굴고 있어요. 둘 중에 한 명을 쫓아내야 되겠는데 원래 엄마를 놔두고 저 뚱순이 주니어 가짜 엄마를 쫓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친엄마를 못살게 구는 저 가짜 엄마 뚱순이 주니어를 닭장 밖으로 쫓아냈습니다. 예, 지금 이 안에 이제 진짜 엄마 까맹이와 거기에서 태어난 11마리의 병아리가 지금 여기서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둘이서 사이좋게 병아리를 돌보았으면 좋겠는데, 저기 뚱순이 주니어 저 노랭이가 이 암탉 사이에서 서열 1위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서열 꼴찌인 까맹이를 부리로 심심찮게 부리로 쪼아대고 해서 까맹이가 11마리 병아리를 전체를 다 키우도록 조치를 하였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병아리 자연부화 프로젝트 약 한 100일 넘게 진행이 되었었는데요. 성공하였습니다. 자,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고요. 예, 좋아요는 필수죠. 예, 이상 백건이었습니다. 예, <clears throat> 다시 예, 가짜 엄마를 닭장에서 분리시킨 지 이틀째입니다. 예, 저놈이 계속 그 병아리 주위를 떠나지를 않고 있네요. 인마 네가 그렇게 임마 병아리들하고 같이 있으려고 그랬으면은 진짜 엄마를 못 살게 굴지 말았어야지. 이 새끼 그냥 진짜 엄마를 그냥 부리로 팍팍 쫓아대고 하니까 내가 쫓아냈지 마. 안 그래? 자, 가짜 엄마를 쫓아내고 난 뒤에 이 닭장 안에 이 병아리들과 진짜 엄마 아주 평화롭게 잘 놀고 있습니다.
예, 이상으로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병아리들이 노는 모습이 자꾸 귀여워서 찍게 되네요. 잘 먹습니다. 저 가짜. 예, 이걸 참 이 병아리 키우는 재미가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이 이 병아리 키우는 재미겠죠. 자, 쟤들이 또 나중에는 커서 아주 영양가 높은 계란도 제공해 주겠죠.